근데 한국 사회는 지금 철저하게 자본주의화된 어, 사회다 보니까 인간관계가 상품 간의 관계로 전환되고 그 속에서 이제 등가 교환만 추구하는 그런 사회가 됐고, 그 결과 나타나는 게 바로 나한테 피해 안 주면 괜찮아.
음.
어, 나도 너한테 피해만 안 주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한 건데 이게 어떤 결과를 낳느냐, 공멸을 낳는 거죠. 각자의 개인이 개인의 이익을 추구해요. 그러면 그 사회가 공멸한다 이런 거거든요. 결과적으로는.
음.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끊임없이 이렇게 계급들이 엄청 세세하게 나눠져 있고 사실 그 속에서 끊임없는 경쟁 구도가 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나는 갑질을 당하지 말아야지 하면서 결국 위를 향해서 가는 거잖아요.
음. 네. 음.
사실 북한에는 경쟁이라는 어떤 개념이 존재할 수 있는지, 그리고 존재한다면 또 어떤 형태로 존재하는지 좀 궁금합니다.
경쟁은 없을 수 없습니다. 인간 사회에서 다 있어요. 백 퍼센트.
음,
가족들 사이에서도 경쟁이 있고 형제들 사이에서도 있고 정말 친한 친구들 사이에서도 경쟁이 있어요. 근데 그 경쟁이 어떤 경쟁이냐가 이제 중요한 건데, 경쟁이 서로를 위한 경쟁일 수도 있고 상대방을 누르고 이겨야 되는 경쟁일 수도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전체를 위한 경쟁이냐 아니면 개인의 이익을 위한 경쟁이냐 하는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친한 친구끼리 달리기 할 때 경쟁하죠.
그쵸.
네.
친구니까 항상 늦게 뛰려고 서로 슬로우 템포로 가고 이러진 않잖아요. 어, 친한 친구끼리 뛰어도 또 최선을 다해서
그렇죠.
네.
뛰잖아요. 어, 경쟁하는 거죠. 이기려고 하고. 그래서 이겼는데 뭐 그게 큰 문제가 없다. 이겨서 뭐 보상이 뭐 확 달라진다든가 진 놈 한 바퀴 더 뛴다든가 운동장을 그런 게 없다면 사이가 나빠질까요?
안
별로 안 나빠지죠. 게다가 만약에 둘이 동일한 목표를 향해서 뛰었다. 둘 다 육상 선수다.
음,
그래서 둘의 목적은 다 이제 자기 팀, 같은 팀이에요. 팀의 성적 향상이다. 개인 성적도 올라가지만 팀 성적도 올라가요. 그러면 둘이서 뛰는 게 선의 경쟁이고 뭘 위한 경쟁이에요? 전체 자기 팀을 위한 경쟁이 되죠. 그럼 사이가 더 좋아져요.
음,
이런 경우에는 야, 너 뛸 때 이거 조심해라. 다음에 이렇게 뛰어라. 이렇게 도와주기도 하고.
음.
근데 만약에 이제 뛰었다. 우리 이제 옛날식으로 하면 선착순입니다. 뛰어서 이제 잘라. 앞에 세 명만 들여보내고 또 뛰어 한 바퀴. 요새는 그런 거 없죠. 우리 때 심했거든요. 내가 맨날 지각을 해서 어, 이 가면 맨날 이제 운동장을 뛰게 만들어. 수, 이제 선착순으로. 그래서 농구 골대까지 뛰어갔다 와서 세 명만 들여보내고 또 한 바퀴 더. 또 세 명.
아,
아.
아, 그러면 어때요? 애들이 뛸 때 서로를 돌봐줄까요?
아니요.
막 다리 걸고 그러더라고.
다리도 걸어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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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시,
<laughs> 선생님.
아, 여기 나, 예시 나와 있던 게 선생님 예시였군요.
너무 심한 건 아닌데. <laughs> 어, 막, 어, 그냥 하여튼 사, 아, 분위기 달라요.
<laughs>
그러니까 벌을 받을 때 너희들 다 한번 다섯 바퀴 뛰어 하면 분위기 좋아요.
음,
지각한 애들끼리 서로 막 웃으면서 뛰어요. 어, 조깅하듯이.
조깅하고 막 이렇게.
아, 힘들긴 하지만 막 서로 템포도 맞춰주고, 야, 야, 이 나쁜 새끼 막 이래서 선생님 욕도 같이 하면서 이렇게 다섯 바퀴를 뛰거든요.
네.
선착순으로 바꾸면 분위기 확 달라져.
음.
와, 끝나서 들려보내면 애들이 막 서로 이기려고 친구가 뭐고 없어지더라고.
음,
그래가지고 뭐 어쨌든 저는 항상 많이 뛰어서 피해를 많이 봤습니다만 잘 달리기 못해서. <laughs> 근데 이게 경쟁도 그래서 서로 잘 되기 위한 선의의 경쟁, 즉 집단의 이익을 위한 경쟁이냐, 음. 개인의 이익을 위한 경쟁이냐에 따라 굉장히 달라지는 거예요. 근데 북쪽도 경쟁이 당연히 있겠죠. 사람 사는 곳이니까. 근데 남쪽하고 차이점 뭐냐면 여긴 주로 집단적 경쟁을 한다는 것이죠. 일단.
음,
그래서 북쪽은 개인 간 경쟁을 잘 안 시켜요. 그걸 장려하지 않습니다.
음,
그래서 경쟁을 시키더라도 조, 짝 이런 걸 묶어서 집단 간 경쟁을 시킬 거죠.
음.
한 학교에서 학생들끼리 성적을 경쟁시켜도 조를 짜줘서 경쟁을 시켜요.
아,
아,
자, 근데 이 조에 뭐 공부 못하는 애가 하나 있어요. 그러면 걔 왕따 시키면 어떻게 되겠어요?
음, 슬퍼요.
조 성적이 떨어집니다. 일단 딴 거 다 떠나서. <laughs> 그러면 그 조 손해예요. 그 자살골 넣는 짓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공부 좀 한다 나머지는 얘는 못한다 그러면 이 애들이 얘를 어떻게 할까요?
칸떼.
같이
가르쳐서 공부 잘하게 만들려고 애쓰겠죠. 그래야 조 성적이 올라가니까. 그러니까 집단 간 경쟁을 하면 집단 내에서는 훈훈한 분위기가 이렇게 맴돈다는 거죠.
만들어지.
우리도 옛날엔 그랬거든요. 집단 간 경쟁이었거든요. 예를 들면 뭐 기업끼리 경쟁을 해도 기업 내에서는 분위기가 좋았다 이거죠.
음,
어, 사람들이 막 가족적인 분위기.
음,
언제까지 했냐면 팔십 년대까지는 거의 그랬다고 봅니다. 근데 구십 년대 들어와서 개인 간 경쟁을 강조하죠. 경쟁 단위를 개인으로 다 쪼개버린 거죠.
음,
그래서 한국은 집단 중심의 경쟁 체제가 아니라 이제 개인 중심의 경쟁 체제가 됐어요. 철저하게. 그 다음에 경쟁의 목표도 과거에는 우리 학교 잘 되는 거, 우리 팀 잘 되는 거, 뭐 이런 게 좀 있었거든요. 우리 기업 잘 되는 거. 왜냐하면 기업이 잘 되면 그만큼 올라갔으니까. 근데 요즘에는 그런 거 없어요. 왜? 뭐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서 삼성이 잘 돼도 월급이 꼭 올라간다는 보장도 없고 언제 잘릴지 모르고. 그러니까 사람들은 전반적으로 집단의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경쟁을 하게 됐어요.
음,
이렇게 이제 구십 년대를 거치면서 변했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한국과 북쪽의 가장 큰 차이다. 그러니까 북쪽은 경쟁을 하되 집단 단위의 경쟁을 하고 집, 경쟁의 목적도 보통은 집단의 전반적인 이익, 나아가 국가의 이익을 놓고 경쟁을 한다면 한국은 철저하게 개인 단위의 경쟁을 지금은 하고 있다.
집단. 음,
과거에는 그래도 한국은 어느 정도는 집단 중심의 그 뭐랄까 집단 단위의 경쟁과 집단의 이익을 위한 경쟁을 어느 정도 했으나 구십 년대를 거치면서부터는 완전히 개별화됐습니다. 그래서 개인 간 경쟁, 그다음에 개인의 이익을 위한 경쟁, 아수라장이 된 거죠.
음. 개인 간의 경쟁을 강조하다 보면 사실 그 도태되는 사람이 생기기 마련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리고 사실 거기다 자본주의가 결합하면은 계속해서 불평등이 심화되고 사회적인 문제로 막 우울증이라든지 아니면은 자존감이 정말 바닥을 친다던가 이런 게 사실 이십, 삼십 대 지금 청년들한테도 많이 나타나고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북한에도 그런 게 존재하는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한국은 고독이 문제 아닙니까?
음,
지금 고독하지 않은 사람이 거의 없잖아요. 개인 간 경쟁 체제로 된 결과의 대표적인 게 이제 고독이죠.
근데 고독이 생기면 저는 이 고독이야말로 만병의 근원이라고 생각해요.
음,
정신적으로. 만병의 근원. 왜냐하면 고독하면 그 자체도 힘들지만 고독이 나는 이차적인 문제들이 있죠. 고독할수록 불안도는 어떨까요?
높아져.
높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사람들 속에서 항상 같이 산다, 나 좋은 친구들이 있다 했을 땐 똑같이 어려워도 덜 불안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산속에 혼자 고립돼 있다 <laughs> 이러면 이제 불안도가 올라가겠죠. 산속에 고립되더라도 팀으로 고립돼야 불안도가 낮겠죠. 그것도 사이가 좋았을 때. 그래서 불안도가 올라가고 고독하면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무력감도 심해져요. 사람들이 같이 이렇게 뭉쳐있다. 뭐 그게 규모가 크든 작든. 그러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이다. 어떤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음. 기대도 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그 집단이 있으니까, 힘이 있으니까. 혼자일 경우엔 없잖아요. 그러니까 무력감, 무력해져요. 혼자 살 수 있는 건 없거든요. 음. 공무원 시험 보는 거 말고. <laughs> 그래서 어, 그것도 돈이 있어야 되더라고요. 어저께 음. 드라마에서도 그래서 막 이천만 원 어떻게든 구해서 학원 들어가더라고. 아. 공무원 시험 학원. 자, 근데 어쨌든 이 고독이 낳는 이차적 징후들이 계속 나타나는 거. 거기서 우울증도 생기는 거란 말이죠. 자살도 하고. 그러면 고독이 문제 아니에요, 고독이. 근데 북쪽 사회는 어떤 사회일까요? 고독이 심각한 문제가 되는 사회일까요?
아니요.
제가 이제 그 어떤 방송에 출연했을 때 탈북자 한 분이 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내가 그런 얘기를 해요. 북쪽은 혼자 있는 시간이 없어서 힘들면 힘들었지 고독해서 힘들긴 어려운 사회 아니냐 그랬더니 맞다는 거야. 자기도 어릴 때부터 혼자 있는 시간이 없어서 좀 힘들 때 있었다는 거예요. 예. 왜 이렇게 항상 나의 주변에 사람들이 있을까? <laughs> 혼자 있어서 힘든 적은 없었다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 근데 왜 그러냐 하면 여기는 소위 아동기만 되면 아동단 들어가잖아요.
음,
조직생활을 시작해요. 아동단에서.
음,
그리고 좀 지나면 이제 청, 학교 청년동맹 이런 것도 하죠. 직장 들어가면 또 이제 노동청년동맹, 뭐 직장청년동맹 뭐 이런 거 들어가고, 그 다음에 뭐 군대 뭐 이렇게 해서 막 조직, 그 다음에 당 뭐 수많은 집단 생활에 참가를 하죠. 계속 끊임없이. 그리고 직장에서 은퇴해서 집에 있으면 인민반 또 해야 돼요.
아,
인민반으로 모여 있으면 거기 있는 부녀회에서 맨날 와서 영화도 보여주고 데려가서 뭐도 해주고 뭐 이러니까 막 혼자 있을 수가 없어.
어, <laughs>
이제 너무 힘들어요.
무기력한 퇴직 과장이 존재할 수 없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혼자 가만히 앉아서 어떻게 하기가 힘든 거야.
음,
그래서 그 문화도 우리랑 다른 게 거의 집에 아파트 같은 데서 살고 있으면 노인들이 우리는 뭐 할 일이 없고 고립돼 있지 않습니까? 근데 거기는 설날 때 되면은 이건 제가 이제 왈가왈북이라는 방송에서 들은 건데 돈도 뭐 이만큼씩 준비하고 볼펜도 사서 이만큼씩 한다는 거예요.
맞아요.
왜냐하면 그 아파트 애들이 다 온다는 거예요.
아,
아파트 사람들이. 그러니까 자기 애들만 세, 세, 세배하는 게 아니고 아파트 애들이 다 와서 세배하는 거예요.
어,
그날. 새해. 그러니까 볼펜 많이 사서 하나씩 줘야 돼.
귀여워.
그 다음에 이제 젊은 사람들은 이제 술 큰 거 사가지고 집집마다 다니면서 세배하고 한 잔씩 어른들한테.
아,
그 풍습이 남아있다는 거죠, 지금도. 그러니까 고독해서 아, 뭐 힘들다, 뭐 외롭다, 이게 어렵죠. 그러니까 어떻게 나 혼자 있을 수 없을까, 뭐 이런 고민이 있을지 몰라도 나는 혼자니까 너무 불안하고 무력하고 뭐 우울하고 그래서 자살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은 들기가 힘든 사회다.
음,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 가난할수록 자살 많이 할 거라 생각하잖아요. 가난하면 저것들 우울하고 자살 많이 할 거야 라고 생각하죠. 근데 자살률이 그럼 가난한 나라 제일 높아야 되는데 어떤가요? 아프리카 나라들이나 뭐 우리보다 가난한 나라들이 우리보다 자살률이 높은가요?
음,
아니잖아요. 그래서 뭐 일부는 되게 의아해합니다. 왜 우리는 걔들보다 훨씬 잘 사는데 이렇게 자살률이 높을까? 그거는 바로 고독과 관련이 있어요. 가난하지만 아까 평등한 사회 혹은 관계가 좋은 사회는 가난하지만 사람들 사이 관계가 좋아서 고독의 문제는 없다는 거예요. 그냥 배고픔의 문제는 좀 있을 수 있어도.
음.
근데 부유해도 사람들이 혼자면 배고픔의 문제는 좀 덜하겠지만 고독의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다는 건데, 배고픔은 그래도 견딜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근데 고독은 못 견뎌요, 인간이. 다른 거 다 떠나서. 그래서 북쪽 같은 경우에는 우울증이라는 단어가 있긴 있고, 예, 있다고 그럽니다.
어, 있어요.
우울증이라는 단어 자체는. 그거 이제 탈북자들 중에는 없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음,
못 들어봤다, 없다, 그런 단어. 근데 있대요. 근데 왜 없다 그랬겠어요? 잘 못 들어봤으니까요.
안 들어봤으니까.
음.
살면서 그런 얘기를 많이 들어봤어야 뭐 <laughs> 있다 그러지. 어, 살면서 못 들어봤으니까 없다고 생각하는 거죠.
우리나라만큼 많이 듣진 않을 것 같아요. 우울증이란 단어를.
아, 그 우울증 단어를 아는 사람이 거의 없답니다.
아,
왜냐하면 거의 그런 걸 본 적이 없고, 자살도 제가 그 아까 출연했던 그 탈북자 거기 사회 보시는 분도 자기는 주변에서 자살, 자기 주변에 자신도 그렇지만 주변에서도 한 사람도 없고 들어본 사람도 없다는 거예요. 자살자가 거의 없다는 거예요.
음,
자살자는 그 자기는 본 적이 없다. 그런 얘기를 많은 분들이 하시거든요. 그럼 한국 사람들 뻥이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데 <laughs> 그게 뻥이 아닌 것이 자살은 가난해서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관계가 나쁠 때 하는 것이지, 고독할 때 하는 것이고. 근데 이제 북쪽 사회는 가난할지는 몰라도 지금은 뭐 과거보다는 좋아졌지만 가난, 여전히 가난하다고 쳐요. 하지만 관계가 만약에 양호하다면 자살자나 우울증 이런 지수는 낮을 거라고 예측하는 게 합리적이죠.
음,
그래서 뭐 그런 증상들은 별로 없다. 이제 현대병이라고 하는 고독, 불안, 뭐 무력감 이런 것들은 뭐 심하지 않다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음.
그럼 만약에 사람들이 북의 정권이 정말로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되게 폭압적이고 폭력적이고 폐쇄적이라면은 어, 그 북의 사람들이 굉장히 위축되어 있고 그럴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들었던 얘기론 그런 게 아닌 것 같은데 좀 어떻게 이것이 가능했는지?
네. 음. 그러니까 답은 하나죠.
만약에 폭압 정권이었다면 북쪽 사람들 이상해야 돼요, 다.
음,
그렇죠. 대표적으로 긴장, 경계심, 그다음에 분노지수, 짜증, 비관, 우울, 뭐 등등 무력감 등등 수많은 징후가 나타나게 돼 있어요. 칠십 년간 폭압 정권이 지배했다는 얘기는 칠십여 년간 학대당했다는 얘기입니다.
음,
인간이 칠십여 년간 학대당하면 정신적으로 완전히 망가져요. 그러면 북쪽 사람들 다 정신병자여야 됩니다. 근데 방북기나 이제 북쪽 사람들 접촉한 거, 그 다음에 차에 칠 때 본 북쪽 사람들 다 어때요? 이상하던가요?
음, 너무 맑아 보여요.
아니요. 너무 환영해주고 막
그렇죠. 예. 그러니까 방북기를 종합해 보면 딱 하나예요. 북쪽 사람들 너무나 순수하고 착하고 또 개방적이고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면 칠십 년 동안 두드려 맞으면 그렇게 되나요?
아니,
음,
기관총으로 막 쏴 죽이면 사람들 착해져요?
음,
그게 불가능한 얘기죠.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인데, 즉 폭압 정권이 아니어서 그렇다든가 <laughs> 폭압 정권이면 지금의 현실을 설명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모순이죠. 근데 한국 사람들은 이상하게 이 모순을 받아들여요.
음,
다시 말하면 폭압 정권인데 사람들은 착해. 선량하고 순수하고 마치 우리 옛날 농촌 사람들 보는 것 같아요. 라고들 다 얘기하거든요. 가서 만나고. 근데 폭압 정권이래요.
음,
이거는 뭐 심리학적으로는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똑같아요. 지속적으로 아동을 학대하면 아이들이 착하고 선량해진다. 어, 씩씩해진다.
음,
라고 말하는 거랑 똑같아요. 근데 그럴 수가 없지 않습니까? 심리학 법칙으로 봤을 때. 그래서 북쪽 사람들이 정말로 실제로 그런 걸 우리도 이제 사회칠 때 꽤 봤단 말이죠. 그런 권리의식도 높고 뭐 자기 할 말도 잘하고 기본적으로 정서가 명랑하고 그 다음에 뭐 경계심, 타인에 대한 경계심, 긴장 이런 것도 거의 없고 이런 걸 봤을 때는 북의 정권이 폭압 정권이 아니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음.
그렇게 폭압 정권이라고 본다면 설명을 못 해요. 그런 현상들을. 근데 제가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지금도 많이 초과해서 지금 굉장히 분위기가 안 좋은데 <laughs> 어, 저, 저번에도 많이 많이 했고, 어, 어, 저번에도 많이 했고 이번엔 더 많이 한 것 같아서 지금 분위기가 싸한데 그래서 더 말은 못 하겠고 이 책 보시면 폭압 정권이면 도저히 불가능한 북쪽 사람들의 심리 이걸 계속 설명을 했어요 제가.
네.
그래서 그런 걸 이제 읽어보시면 이제 확인이 될 것 같은데 어쨌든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다른 모든 증거를 가지고선 말하려고 해도 폭압 정권이 칠십여 년간 북을 지배했다면 북쪽 사람들의 심리를 설명할 수 없다는 겁니다. 현재와 같은 심리를.
음.
그건 분명합니다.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 좀 주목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laughs> 너무 선생님, 선생님이 저희 눈치 보신 것 같은데요.
네. 아, 그런가요? 아니요, 시계를 보니까 시간 많이 지났어 지금.
밖에서 지금 분위기가 어떨지.
아, <laughs> 그럼 저 정리할까요, 언니?
네, 뭐 오늘 막 이렇게 또 김태형 선생님 모시고 북에 대해서 많이 알아가는 시간 가졌는데 다들 이 책 많이 읽으시고 함께 북에 대해서 알아가는 시간 많이 많이 가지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이걸로 마치도록.
마지막 한마디 하면 안 될까요?
아, 네, 좋아요, 좋아요.
어, 네. 선생님 이 카메라 보고 해주시죠.
아, 아니, 그러니까 이거 마지막 한마디 있었는데 자른 거예요, 지금. 시간이 초과했다고. 그러니까 <laughs> 제가 딴 거 다 떠나서 한 가지만 꼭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요. 한국 사람들 중에 그런 사람이 많아요. 그 북쪽의 정권도 싫고 지도자도 싫고 뭐 삼 대 뭐 이런 것도 싫다. 근데 나는 북쪽 사람들은 사랑한다. 국민들은 사랑한다.
음,
북쪽 사람들 동포는 사랑한다. 라고 하면서 마치 북쪽의 일반적인 이제 소위 북에서의 인민 혹은 뭐 민중은 자기가 정말로 존중하고 사랑하는 거 사랑하지만 그걸 지배하는 위에 있는 놈들은 싫다 하는 식으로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 말은요, 거꾸로 뒤집으면 무슨 얘기냐면 북쪽에 있는 보통 사람들을 내려다보는 얘기예요.
맞아요.
음,
왜냐하면 북쪽에 있는 사람들이 정말로 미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 않는다면 그 사람들도 우리만큼 이성적이고 또 우리만큼 어떻게 보면 착하고 또 나아가서 우리 한국만큼 엘리트 대우도 있을 겁니다. 그 사회에. 그런 사람들이 뭔가 선택을 했을 땐 이유가 있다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음,
그 사람들은 왜 저 체제를 선택했을까? 왜 특별히 저항을 하지 않을까? 왜 지도자를 저 사람을 뽑았을까?
음,
그걸 먼저 알고 싶어야 되지 않나요?
그쵸.
근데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해요. 이제 무의식적으로는 이 머저리라, 머저리들아, 북쪽 주민들을 향해서 이 머저리들아, 너희들은 칠십여 년 동안 독재 정권, 폭압 정권한테 학대당하면서 한 번도 저항 못하고, 어? 독재자를 세 번이나 연달아 같은 사람 집안에서 뽑고 완전히 미친놈들 아니야 너희들, 좀비 같은 놈들. 그러니까 우리가 가르쳐줄게. 어떤 지도자를 뽑아야 되는지, 어떤 체제를 선택해야 되는지.
음,
아, 이건 굉장히 지독한 뭐랄까요, 우월주의, 그 그다음에 선민의식, 뭐 엘리트의식 어떻게 표현하든 내려다보는 거예요, 북쪽 사람들을.
음,
그래서 말로는 나는 그쪽 주민들을 사랑하고 존중하지만 지도층은 미워요라는 말은 사실 까놓고 얘기하면 뭘 얘기하는 거냐면 북쪽 주민들은 다 머저리고 좀비 같은 인간들이고 <laughs> 내가 거기를 해방시켜서 가르쳐주겠다. 어떤 지도자를 선택할지.
음,
이런 식의 태도입니다. 이거 정말 위험하죠. 그래서 저는 그런 어떤 우월주의를 버려야 된다.
맞아요.
북을 대할 때 거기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우리만큼 지극히 정상적이고 합리적이고 그 다음에 저항 능력도 있고 그런 사람으로 대한다면 그들의 의사를 최대한 존중하고 또 그들이 어떤 선택을 하든 그 이유에 대해서 궁금해해야지 그걸 무조건 까뭉, 까뭉개면서 바보 같은 놈들아 그렇게 하면 안 돼.
음, 음,
우리가 알려줄게 라는 태도를 가지면 이거는 남북 화해와 통일에 굉장히 안 좋은 거고,
안 된다.
최악, 최악.
그리고 판단 능력이나 도덕적인 측면이나 이런 여러 가지 면에서 볼 때도 있어서는 안 되는 태도입니다. 우월주의적 음. 태도입니다.
흑인들 왜 지도자를 마틴 루터킹 뽑았어? 나, 내가 알려주는 사람 뽑지. 이거 똑같은 거거든요. 그렇지 않아요?
맞아요.
그거를 왜 그런 태도로 바라보느냐. 근데 한국인들은 알게 모르게 말로는 그쪽 주민들과 거기 살고 있는 이제 동포들, 이천오백만 동포를 사랑하고 존중한다고 하지만 그들을 거의 머저리나 좀비 취급하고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이거를 좀 벗어던졌으면 좋겠고, 그런 잘못을 범하고 있었던 것을 반성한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음.
상호 존중이 필요한 겁니다. 남북관계에서는 철저히.
아니, 지금 이 선생님 말씀을 듣고 제 머리 띵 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아, 진짜 왜 그 사람들이 그 체제를 선택했나? 이런 궁금증을 갖고 계신, 갖게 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그런 분들은 바로 이걸 보시면 됩니다.
네.
이거 많이 보시면서 북쪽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사는지, 어떤 부분 이해, 어떻게 이해해 볼 것인지 잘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고요.
여기 다 나와 있어요. 음. 음.
오늘 방송은 이 마지막 한마디를 끝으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왜 저희 눈치 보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네.